하셨나요? 왜냐면 국민들은 윤석열이 발표를 안 했잖아요.
음, 맞아.
의결이 됐는데도.
아, 한참 지났죠.
그래서 그 이 그때 그 심정이 되게
아, 맞아, 맞아.
맞습니다.
궁금해요.
그러니까 의결을 했어요.
네.
의결을 했는데
그 공식 의결 시간이 한 시 이 분이에요? 한 시 삼 분이에요?
한 시 일 분일 거예요.
아, 한 시 일 분이에요?
한 시 일 분이요?
네.
공식 시간은?
공식 시간
제가 이 분 아닙니까?
한 시 일 분일 거예요.
아, 한 시
아, 한 시 일 분입니까?
네, 한, 제가 한 시 땡 하는 순간에
네.
아,
해가지고
음.
예.
일 분, 일 분 몇 초쯤 될 거예요. 이 분까지는 가지
네.
네네.
음,
않았을 것 같고. 그렇게 하고 저는 이제, 어, 국회를 의결했다고 국회를 해산을 해서는 안 되겠다.
네.
우선은 그렇게 생각했죠. 그건 다들 국회의원들 같은 의견이었어요.
네.
거기서 이제 오 분 자유 발언을 하자, 의사진행 발언을 하자 이런, 이런 얘기들도 있었는데 저는 제일 중요한 게 국무회의에서 의결이 됐는지 안 됐는지 그게 이제 중요했죠.
아, 그렇죠. 네.
네.
아,
근데 중간에 보고를 받으니까 이건 잘 안 알려진 일인데
네.
네.
계엄군이 나갔잖아요.
네.
음.
예,
제가 이제 계엄 해제하면서 바로 얘기한 게 이제 비상계엄은 무효가 됐습니다.
네.
그러니, 어, 국회 이 경내에 들어와 있는 계엄군들은 즉각 국회 경 바깥으로 나가십시오.
예,
음.
그리고 이제 우리 직원들이 나가서 그걸 막 했어요.
네.
네.
국회의장이 무효 선포했다.
음.
어.
얼른 나가라. 안 나가면, 어, 그 비상계엄 안 나가는 사람들은 계엄법 위반이다.
네네.
음,
네.
뭐 이제 막, 막 이러기도 하고 또 계엄군들도 굳이 있고 싶지 않았겠죠.
그렇죠.
그래서 금, 금방 나갔어요.
아.
그래서 이제 다 간 줄 알았는데
예, 맞아요. 어,
네.
우리 하면서 보니까 시, 이 씨씨티비, 우리 관제실 씨씨티비로 보니까 저 뒤에 주차장 바깥에 숲속의 계엄군들이
네. 어?
숨어 있어?
예, 거기 있었다는 거예요.
예.
그러니까 이게 다시 언제 침탈할지 모르겠다.
네.
아.
그러니까 이걸 그냥 끝내면 안 되고 국무회의 해제되는 과정도 잘 보고 그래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죠.
예.
네.
네.
그런, 그래서 그런데 한참 시간이 걸렸잖아요.
네.
한 시 일 분에 해제를 했는데 네 시가 넘어가도록 안 하고 있어요. 제가 네
아, 맞아요.
그러니까.
시에 다시
맞아.
예, 예,
기자, 기자회견을 했어요.
아, 그 지옥 같았어.
빨리 풀어라.
예.
예,
맞아.
그리고 이거는 계엄법에 지체 없이 해제하게 되어 있다.
음.
그 국무회의에서 빨리 해제해라. 더 이상 안 하면 이거는 계엄법 위반이다.
네.
그런 얘기를 하면서 이제 기자회견을 했는데 네 시 반쯤 돼가지고 보도에 국무회의를 열어서, 어, 비상계엄을 해제했다, 의결했다 이렇게 보도가 나더라고요.
음.
보도로 먼저.
네.